그 이미 거기 왜 안 올리냐?
보내줘라.
뭐야?
나도 많아.
아, 바꿔놓.
야, 내 사진 보내라.
다 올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침전이 먼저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어떤 게 먼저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일단은 Cl
Cl-가 요게
ACl.
먼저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상황을 그림으로 좀 그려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처음에 Cl-의 농도가 0.10이었고 그 다음에 CrO4 2-는 0.0025였단 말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Ag 플러스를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그럼 Ag 플러스를 집어넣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두 개 중에 누가 먼저 반응한다고요?
CL 마이너스.
Cl-가 반응하기 때문에 점점점 뭐가 만들어지겠어요? AgCl이 만들어지는데 이때의 색깔은?
흰색.
AgCl이 점점 점점 이런 식으로 화이트 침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죠?
네.
그런데 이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Cl-랑 떨어뜨린 Ag 플러스랑 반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 Cl-는 그 농도가 일정해지겠어요? 점점 감소하겠어요?
감소.
그 농도가 점점 감소하게 될 거란 얘기예요. 일부가 여기 있을 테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CrO4 2-는 농도가 변해요? 그대로예요? 농도가 그대로인 거죠. 맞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 농도가 감소할수록 이제 침전은 잘 만들어지겠어요? 침전이 잘 안 만들어질 수도 있겠어요? 침전이 잘 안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어떻게 되냐면 농도가 점점 감소하는 만큼 어떻게 된다? AgCl 앙금 생성
그게 안.
자발성이 역시나 커지겠어요? 작아지겠어요? 이것 또한 계속 감소하게 될 거란 얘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
C CRO 마이너스.
바로 <clears throat> 더 이상 흰 앙금 생성이 일어나지 않는 순간.
이 좋다.
그러면 더 이상 흰색 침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Cl-의 농도는 변하겠어요? 이제 일정하겠어요?
일정해지죠.
1 그 농도가 일정한 순간 요 CrO4 2-가 드디어 침전 생성이 가능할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얘는 어떻게 된다? 양이 점점점 줄어드니까요. 양이 점점점 줄어들수록 Ag 플러스랑 만날 확률이 커지겠어요? 작아지겠어요? Ag 플러스랑 만날 확률이 적어지니까 드디어 들어온 Ag 플러스가 얘랑도 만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흰색 침전이 기존에 있었죠. 흰색 침전이 기존이 갑자기 짜잔, 갑자기
갑자기
빨간색 침전이 관찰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뭐라고 부른다? Co-precipitation이라고 해요. 알겠죠? 공은 동시에, 침은 침, 알겠죠? 동시에 침전되는 상황을 co-precipitation, 우리말 번역 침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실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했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했죠? 그렇죠? 그러면 예?
이해 못했어요. 제가 보고 있었는데.
아, 이거
뭔 말이야?
올수록 중에 뭐가 먼저 침전한다고요?
CrO4.
Cl. 이게 침전하는 건 알겠죠? 민호야 봤어요? 침전하겠죠? 그러면 얘가 침전해 버리는 만큼 얘는 많아지겠어요? 적어지겠어요?
적어지죠.
적어지겠죠. 반응해서 없어지니까요. 그러면 얘가 점점 없어질수록 AgCl은 만들어지겠어요? 안 만들어지겠어요? 안 만들어질 수 있겠죠.
네.
그 안 만들어지는 틈 타서 누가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가 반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기존 침전이 깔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 얘가 반응하기 시작하면, 왜? 얘의 농도가 아주 줄어들었으니까.
네.
반응하기 시작하면 갑자기 흰색 침전이 상태에서 뭔가가 빨갛게 뿅 나타나기 시작하겠죠.
네.
그런 상황을 공침이라고 한다고요. 알겠어요? 그러면 봐봐. 뭔가 희뿌연데 뭐 갑자기 빨갛게 탁 나. 눈에 잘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눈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적으로 구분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험 테크닉이 적정으로 테크닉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또 뭐
근데 이건 딱 생긴 순간
그 조건 보자는 거죠. 어떤 조건이겠어요? 빨간 침전이 생기는 조건이라는 건 뭐겠어요? 이 C-의 농도가 고농도로 변했겠어요? 저농도로 변했겠어요? 저농도로 변한 어떤 순간에 이게 만들어졌어요.
네.
이 C가 얼마나 농도가 얘기죠. 알겠어요? 그러면 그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지금 이 실험과 이해했죠?
네.
이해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이 순간
네.
여전히 남아있는
남아있는
Cl- 농도를 한번 계산해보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1 1 AG 뭐 그냥 레드 침전 생성 순간 P A 플러스 농도는 얼마일까요? 자, 빨간 침전이 만들어지는 순간 필요한 A 플러스 농도 얼마일까요?
2.8 곱하기 10 마이너스 5승
아까 계산했었죠? 자, 뭐 계산했던 거예요? 앞서
근사
KSP로
우리는 어떤 계산을 했었냐면
공통 이온 효과로
그런 건 한 적이 없죠.
미안해 건우야.
미안해.
포켓몬고. 건우 언제
건우 너무 좋다.
이 계산을 했던 거예요?
아, 기억나요.
뭐 할 때 이거 어떤 이 먼저 침전되느냐를 판단할 때 이 계산을 했었죠? 그때 CrO4 2- 농도 얼마였어요?
25.
0.0025였잖아요.
네.
그리고 이 녀석의 용해도곱 상수는 얼마였어요? 나와 있는 것처럼 2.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었죠.
네.
그래서 이걸 계산한 값이 뭐였었냐면은 뭐로 나왔더라?
2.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이요.
2.8
바로 2.8, 아까 뭐야, 네.
2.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
15승이다.
2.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 몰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잘 봐요. 요렇게 Cl- 먼저 침전되는 순간에는 이 수용액 중에 Ag 플러스 이온이 남아있겠어요?
네.
남아있기 어렵겠어요?
남아있기 어렵겠습니다.
남아있기 어렵겠죠. 왜냐면 들어오자마자 반응해서 없어지니까요. 들어오자마자 반응해서 없어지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더 이상 Ag 플러스가 남아있기 어려운 거예요.
뭐가 하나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뭔 말인지 알겠어요? 왜냐면 들어오자마자 반응해서 없어지니까요. 들어오자마자 반응해서 없어지니까요. 즉 Ag 플러스는 반응해서 없어지고 얘는 기존에 있던 게 점점점 감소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AgCl이 충분히 많이 만들어진 거예요. 충분히 많이 만들어져서 그 다음 들어온 Ag 플러스는 이제 Cl-랑 더 반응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 Cl-가 어떤 상태일 테니까요.
없어서 한 개.
그 농도가 매우 무슨 농도? 저농도일 테니까요.
한 개 아니야.
이미 다 침전을 해버려서, 알겠죠? 그럼 이 Ag 플러스는 이제 굳이 찾기 힘든 Cl-한테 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0.0025몰이면 이 녀석의 농도가 더 진할 테니까 Ag 플러스 누구를 찾아간다? 얘를 찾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얘를 찾아가서 침전을 만들려면 적어도 Ag 플러스의 농도는 얼마여야 하냐고요? 이 정도여야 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Cl-가 충분히 다 침전이 돼 없어지고 A 플러스가 들어왔는데도 Cl-랑 반응하지 않고 Ag 플러스가 CrO4 2-랑 반응을 해서 Ag 플러스의 농도가 적어도 이거 이상은 되어야 된다는 얘기지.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때 그 다음 계산은 뭐냐? 여기 지울게요. 여기 지운다. 여기 지우자.
지우자, 지우자.
지,
아까
두 번째 이 공침에 1, 2, 3.
난 맨날 상관없어.
<clears throat> 그러면 공침의 순간
네.
더 이상 AgCl 솔리드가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자, 어떻게 돼야 되느냐?
얼마나
평형상수
네.
AgCl에 대한 용해도곱 상수와 그때의 반응지수 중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작아야 될까요? 침전이 만들어지지 않으려면, 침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요 반응에서 AgCl 침전이 만들어진 요 반응에서 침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정반응이 우세하다는 얘기예요?
Q가 더 작아야 됩니다.
역반응이 우세하다는 얘기예요? 정반응이 우세하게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 정반응이 우세하려면 반응 지수가 평형상수보다 작아야 되겠죠?
추가로
작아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반응 지수 항상 어떻게 표현돼요? 그 Ag 플러스의 농도와 Cl 마이너스의 초기 농도 곱으로 표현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어떤 계산을 해볼 수 있느냐? Cl 마이너스의 농도가 보다는 작다? 그때의 KSP의 AgCl의 KSP를 Ag 플러스의 농도로 나눈 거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그런데 이때 AgCl의 KSP는 얼마였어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이었죠? 근데 현재 Ag 플러스의 농도는 어느 수준이에요? Ag 플러스의 농도는 이 정도잖아.
어이없.
이 정도. 이 정도잖아. 이거보다 조금 크거나 말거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라면 이 값을 여기 넣어보자고요. 2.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라고 넣어보자고.
그러면 얘 계산하면 값이 뭐가 나온다? 이 값이 바로 5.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몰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 시나리오를 다시 재구성해보죠. 넣으면 누가 먼저 생긴다? Cl-가 생긴다고요. 그런데 Cl-가 반응을 해서 AgCl 침전이 점점점 생길수록 이 값은 커지는 거예요? 작아지는 거예요?
작아져요.
작아지는 거예요. 작아지다가 어디까지 작아지는 걸 생각을 하냐면 5.8 곱하기 6승몰까지 작아지는 생각해 보자고요.
네.
그러면 5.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정도가 상태에서 Ag 플러스가 들어와서 Ag 플러스가 농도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얘는 얘를 찾아가겠어요? 찾아갈 이유가 없어요.
찾아가요.
찾아갈 이유가 없는 거죠. 왜? 농도가 너무 가요. 그럼 그때 얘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리 가서 빨간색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아이디어가 Mohr titration이에요. 알겠죠? 그럼 여러분 잘 봐요. 5.8 곱하기 10의 6승이라고 하면 사실 큰 농도예요? 작은 농도예요?
작아요.
자, 원래는 얼마나 있었는데요? 0.1만큼 있었죠. 0.1만큼 있는 게 0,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됐으니까 10만 분의 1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다? 이 Cl-는 초기에 0.1몰을 거의 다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가 5.8 10의 마이너스 6승 있었다는 얘기는 사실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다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다 없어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똑똑똑똑똑똑 떨어뜨려서 빨간색 침전이 나타나는 그 순간 Cl-에게 Ag 플러스를 첨가하는 걸 멈추면 빨간색 침전이 나타나는 그 순간 Cl-는 전부 다 이게 되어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그 다음은 뭐겠어요? 그 다음은 자, 여기까지 썼어요? 요 계산했어요? 다 됐죠? 됐죠? 네.
근데 Ag2ClO4- 딱 생길 때 AgCl의 생성이 멈추는 거야.
네. 다
그러니까 빨간색이 생길 때 흰색의 생성이 딱 멈추는 거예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얘가 지금 얼마나 들어오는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정도 들어오는 순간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얘하고 얘하고 반응하면 얘도 없어질 거 아니에요. 얘도 반응해서 빨간색 침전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얘가 이만큼 들어왔다 치더라도 얘랑 반응해서 없어져 버리면 얘가 없는데 얘가 어떻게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Cl-는 이 저농도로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저농도라 Ag 플러스랑 반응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들어온 Ag 플러스는 무조건 그 다음 시나리오는 얘랑 반응하는 게 될 테니까 얘랑 반응해서 없어지면 다시 들어와도 없어지니까 얘는 그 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래서 Cl-는 수용액 중에 이 농도를 그대로 가지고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채로 만들어진다. 그 다음 시나리오는 뭐겠어요? 그 다음 뭐 어떻게 하는 거겠어요? 그 다음 시나리오는?
그다음에
둘 다 반응 안 하는.
그 다음 시나리오는 뭐냐면, 자, 다 썼어요? 다 썼어요? 지운다. 자, 그 다음 시나리오는 뭐냐면 지울게요. 2, 3, 4. 이것을 깔때기로 걸러냅니다.
이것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깔때기를 이렇게 두고 여기다가 거름종이를 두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수용액이 있는 채로 AgCl solid가 있는데, 이때 사실 빨간 침전은 만들어진 거예요? 극 만들어진 거예요? 빨간 침전이 극 있을 때 이걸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수용 중에는 여전히 남아있어요. CrO4 2-는 남아있, 그리고 이 양이 소량일수록 이놈 0.002 변하겠어요? 거의 그대로겠어요? 거의 그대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 상태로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가 플라스크 세팅하고 걸어버리면 여기에 뭐만? AgCl solid만 남고, 물론 빨간애도 조금 남긴 하겠죠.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실험 오차겠죠?
네.
빨갛게 남아있는 오차는 실험 오차가 되고, 여기에 누구만 남겠어요? Only CrO4 2-만 남겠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섞이는 두 음이온의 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두 개가 분리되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한다는 얘기죠. 알겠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 분리가 된 상태에서도 여기는 여전히 Cl-가 얼마나 있는 거예요? 5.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여기에 찍혀있는 빨간색 조그만 점만큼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실험 오차인 거죠.
맞습니다.
근데 실험 오차의 수준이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자.
굉장히 작은 거죠. 10만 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순수한 상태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런 테크닉에 이 Mohr titration을 이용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 네. 좋다.
그래서 의외로 계산은 복잡해요? 계산은 단순해요?
단순해요.
계산은 단순하나 이게 어떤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인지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요. 알겠죠?
예.
상황을 이해를 해야 단순한 계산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 썼죠?
네.
자, 그 다음.
머리 들어가.
자, 그 다음 어디로 가냐면 또 억수로 중요한 거.
야, 이거
자, 그 다음 어디로 가냐면,
탈출하고.
아유, 어디 갔어? 226, 228.
제 한 30초만 빨리 가시면 안 될까요?
자, 어디로 갈 거냐면 231 가겠습니다. 어디요? 231. 231 <clears throat> 가겠습니다.
야, 또 수업이야?
자, 231 찾았어요?
네.
<clears throat> 아, 231 말고.
4시까지야? 4시까지였어?
아, 누가 3시 반까지랬어.
3시 반 아니었어?
근데 너무 서 있으니까 힘든데요.
쌤, 근데 이거 물이 계속 떨어지는데요?
자, 거기 보시면
아니 지금 너무 힘들어.
선생님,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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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연습문제 17번이라고 있어요. 찾았어요?
네.
밖에서 의자
네.
이 심각할 정도인데요.
뭐가요?
이 흘러내려요.
아, 저 밖에서 의자를 좀 가주면 안 돼요?
자, 거의 다 끝났어요. 거의 다 끝났어요. 자, 네?
아니 뒤에 있는 사람들 구경만 같아. 필기할 그 공간도 안 돼 있고.
네.
아니 더러워서 안 왔어.
쌤, 물이 까지 튀어요.
그럼 이제 원장님한테 좀 강력하게 항의를 하세요.
아니 네, 제가 항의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최재원 선생님한테 직접
아, 그래요. 네.
방금 빨리 갔었나?
따지겠습니다.
자, 231.
같은 학원비 내고 뒤에 있는 사람들은
네, 보세요. 네, 보세요. 네. 그럼 좀 일찍 오지 그랬어요.
저 일찍 왔는데요.
자, 봅니다. 갑니다. 자, 요 주제 하고 가겠습니다.
아니 나 지금 필기도 못 하고 있어.
아,
어.